왔든 이것은 변화의 시대가 주는 또 하나의 기회인 것이다. 두 번째 키워드에 등장하는 우리의 모습을 닮은 주인공들의 이야기는 바로 우리의 이야기임에는 틀림이 없다. 이 책에서는 자기개발에 대한 비법이나 원칙을 강조하지도 언급하지도 않는다. 수많은 자기개발서가 주장하는 논리를 주장하지는 않지만 맥락은 동일하게 흐른다. 단지 차이가 있다면 불과 사, 오 년의 미래에 일어날 시대의 흐름을 너무도 당당하게 현실처럼 이야기한다는 것이다. 그런 전개를 통해 당신에게도 선택의 시간이 얼마 남아있지 않았다라고 강조하는 것 같지 않은가. 우리가 골든타임의 구간에 들어서 있다는 것을 애니, 현정, 힐튼은 서로 깨우쳐준다. 인공지능과 사람의 공존 시대인 이천이십오 년의 브이알 인플루언서들의 변화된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은 세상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 앞에서 누군가 기회를 만들어 선도하려 한다면 그 사람이 당신이길 희망한다. 그러므로 두 번째 넥스트 키워드는 가벼운 마음으로 이십 대의 애니와 윤정, 힐튼, 엣지, 그리고 사십 대 중반의 삼촌과 같은 인물을 보면서 감정이입해 자신의 이야기처럼 읽어가길 바란다. 그리고 가상국가가 주는 탈출구를 흥미롭게 여행해 보길 바란다. 네, 여기까지 저자가 읽어주는 넥스트 키워드 내용을 여러분 함께 들으셨습니다. 어, 다음 이제 내용의 장은요, 어, 가상국가가 주는 탈출구 본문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죠. 그래서 탈출구를 찾아서라는 소제목에서부터 기본생활비, 희망을 주는 꿈, 브이알, 에이알 학교, 시민권, 하나의 팀, 다시 만난 브이알 엄마, 공동 목표. 그리고 넥스트 키워드 세 번째 이야기는 또 하나의 세상인데요. 선택, 힐튼의 여정, 윤정의 여정, 애니의 여정, 평점, 나는 오늘, 인정, 떠난 친구와 들어온 친구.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넥스트 키워드 네 번째 이야기는 시대 흐름이죠. 지구 지도자, 스페이스 지도자, 목표, 간이역, 맺은 말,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한 그 이해를 잘 정리한, 어, 내용은 얼마 전에 난 기사 내용을 그대로 한번 제가 읽어드리면서 이 책에 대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면요. 인공지능이 일자리를 차지하는 가까운 미래에 무엇을 하며 살 것인지 묻는 에스에프 소설 넥스트키워드 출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이제 이것은, 음, 다음 뉴스 보도자료를 제가 인용을 했어요. 나온 기사를 인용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어, 이런 내용이죠. 가까운 미래를 배경으로 인공지능의 일자리를 빼앗긴 세대가 가상현실을 이용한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돌파구를 마련하는 과정을 그린 에스에프 소설이 출간돼 화제다. 어, 북랩은 갈수록 대면 일자리가 줄어들고 그나마 인공지능의 자리를 내주는 가까운 미래에 세 명의 청년들이 가상현실을 이용한 직접 판매, 즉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으로 사업을 일으키는 내용의 에스에프 소설 넥스트 키워드를 출간했다. 이 책은 예기치 않은 전염병을 세계 경제가 위기에 빠뜨리고 사 차 산업혁명이 가속화되는 현재 시점에서 가까운 미래에 어떤 직업이 창출되고 어떤 직업이 전개될 것인지 조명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채롭다. 어, 저자 봉성훈 씨는 코로나십구 사태의 장기화에 따라 미래에는 비대면 산업이 지금보다 더욱 확대될 것이라고 전망한다. 그에 따라 국가와 기업 모두 디지털 역량을 갖출 것이, 에, 갖추는 것이 곧 성장의 열쇠가 될 것이라고 주장한다. 여기서는 특히 네트워크 마케팅 분야에 집중해 미래 세계 시장에서도 직접 판매가 살아남을 수 있는 이유와 그 유망성을 보여준다. 이 책은 가까운 미래를 배경으로 가상 인플루언서들의, 어, 가상 인물들의 모험을 그린 에스에프 소설 형식을 취하고 있다. 총 사 부로 나누어 이천이십팔 년과 이천이십오 년 두 시점이 공존하며 이야기를 이끌어 나간다. 이천이십팔 년에는 우주 지도자 M의 눈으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격동의 시기를 바라본다. M과 인공지능 지니의 대화로만 진행되지만 파피루스 상인 이야기 같은 액자식 구성을 취해 독자의 흥미를 유발한다. 이천이십오 년의 이야기는 애니 힐튼 윤정이라는 Z세대 주인공들을 중심으로 인공지능의 일자리를 빼앗긴 시대가 힘을 모아 어려움을 치, 어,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성장담을 담았다. 이 책은 가상의 이야기지만 정치, 경제 상황에 관한 저자의 면밀한 해석을 바탕으로 했다는 점이 특징이다. 정부에서 지급하는 기본소득, 가상국가를 건설하는 지기업, 브이알 가상현실, 에이알 증강현실의 상용화 등 이 책에 등장하는 미래 상황은 우리 앞에 바짝 다가온 현실과 닮았다.
그 중에서도 주인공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것은 직접 판매의 활로를 가상현실에서 찾았기 때문이다. 대면 일자리가 줄어드는 상황에서 주인공들은 가상현실을 통해 네트워크 마케팅의 인적 교류를 이어간다. 저자는 이러한 방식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돌파구를 모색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새로운 진로를 모색하거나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입문하는 이들에게 이 책이 흥미로운 안내서가 되기를 바란다 라고 되어 있어요. 어, 잘 내용을 어, 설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제 결론은 이겁니다. 한번 네트워크 마케팅 종사자나 아니면 어, 주위에 누가 친구분들이 이런 쪽에 종사를 하시는 분들, 또는 미래를 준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커머스 인플루언서 쪽에 아니면 크리에이터와 같은 어, 이런 음, 청년들이 좀 관심 있는 이런 직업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한 번쯤은 좀 제가 읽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저자이기 때문에 제가 권해드리긴 합니다만 아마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고요. 어, 앞으로의 세대는 이제 인공지능에게 모든 지식은 맡기죠. 지식은 맡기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이라면 이제 창의적, 그죠? 창의적 발상을 통해 가지고 어, 모든 게 다 개척입니다. 이제는. 그죠? 새로운 직업을 만들어 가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를 우리 이 업계에 어, 참여하는 종사자들은 음, 그렇게 한번 노력해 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세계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어, 사실은 이제 대기업에서 하고 있는 방문 판매 있지 않습니까? 거기까지 포함해 가지고 직접 판매 매출로 잡아서는 좀 매출이 더 높지만 어, 순수한 네트워크 마케팅 직접 판매에 대한 그런 개념은 매출이 그래도 오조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서 우리가 세계 시장의 이 직접 판매 매출도 결국은 확장되리라고 봅니다. 이백조가 조금 더 많아지라고 보는 거죠. 아이티나 아니면 커머스 회사들이 직접 판매에 들어오게 되면요, 어, 이제는 음, 골목상권이 죽어가고, 그죠? 대기업이 들어오게 되면, 유통이 들어오면 골목상권이 죽어가잖아요. 그것처럼 네트워크 마케팅도 경쟁이 좀 약한 기업들은 많이 힘들어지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제 책을 읽은, 음, 우리 훌륭하신, 어, 네트워크 마케팅에 종사하시는, 음, 경영자들도 어, 한 번쯤은 새로운 혁신된 비즈니스 모델을 생각해 보셔서 창의적 발상을 해서 어느 한, 한 회사만 잘 되는 게 아니라요. 모두가 잘 되어서 대한민국 네트워크 마케팅의 유통이 세계 시장에서 자리매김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저는 이제 이 책을 제가, 어, 어, 졸자이긴 하나 출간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고, 그렇게 해서 우리 모두가 한번 다 잘 되는 그러한 경우가 있으면 좋겠고요. 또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속해 있는 그 회사에서 파이팅 하시고, 저는 또 제 역할 나름에 따라서 파이팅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넥스트키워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